사성도 물 빠진 죽으라가 죽인다고요? 사성도 원, 란디 원콤은 조금 안 되지 않나? 란디를 워낙 잘 키워놔가지고. 음. 란디 그냥 죽는다고요? 안 죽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 란디, 육성 란디 과연 미지의 기사 사성이 뚫어버릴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나 못 뚫을 것 같은데.
準備完了です。
지력이 천구십구시네요. 일단 노초절.
戦いはまだ終わっていない。油断するな。俺に力を貸してくれ。
자, 모션을 한번 볼까요? 일단 초절 쓰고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言うだけ無駄だ。これを食らえ。
자, 제리 같습니다. 제리. 아무래도 이 기병 특성 때문에 이게 더 세긴 하죠. 음. 그럼 이거 다섯 칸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데칸딜로? 알겠습니다.
ここで死ぬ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
그래, 지금 가시 떴나? 가시, 가시 떴나요? 가시? 가시 떴어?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달아? 가시 안 떴어요? 아, 원래 몸이 이렇게 약해? 그냥 물문, 이러면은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 중앙, 아, 중앙이 없구나. 가자, 달려가자, 미지의 기사. 마이 사성 갑니다. 아, 여기서 피갑이 뜨네. 야, 이거 피갑 안 떴으면 죽었네, 근데. 그죠? 피갑 안 떴으면 죽었어. 피갑 떠서 이 정도면은 피가 안 떴으면은 죽었습니다. 야, 이거 풀밭에서 찌면 장난 아니네. 그래, 이거 템플러가 의미가 없네, 이거. 그죠, 여러분들? 템플러가 엄청 의미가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음. 어, 티르까지 받은 상태고요. 저는 사성, 그리고 이번에 루나를 끼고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센데? 오, 그래도 세. 루나 있어도 잡을만한데? 삼천 남았거든요?
삼천 남았는데? 자, 잡을만한데? 이게 지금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제 기병 훈련이 깡통이에요. 깡통. 깡통이고 아무튼 엄청 셉니다. 루나 있어도 이 정도면은 정말 엄청 강한 것 같아요. 그죠? 장난 아닌데? 야,
言葉より 雄弁だ。
아니면 버프 더 필요합니까? 고고?
行動は言葉より雄弁だ。
얼마나 다나?
さっさと決めてしまう。
어, 거의 죽네. 어, 뭐야? 왜 침묵 걸려? 파멸의 창 침묵 있습니까? 어, 적에게 제거할 수 없는 강력한 디버프? 어, 그렇구나. 이거 제거가 불가야 또? 야, 침묵 제거 불가네. 음.
命令を。
가보자. 자, 일단 리스틸 상태가 마방이 구백팔입니다. 이거 못 잡겠는데?
行動は言葉より雄弁だ。
마방이 구백팔인데?
さっさと決めてしまう。
기스? 기스도 안 나는데?
行動は言葉より雄弁だ。
자, 마방이 육일칠입니다. 일단 이 뭐야, 마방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서 한번 쳐볼까?
命令を。
까시? 까시면 죽겠는걸?
イエレスのために。
야, 오, 어, 물 죽으라가 있는데 이렇게 때린다? 야, 좋은데? 야, 삼천 치불도 걸어 나오렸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됐다. 요 위에서 치면 되잖아, 이제.
命令を。
자, 피갑은 안 떴습니다, 이제.
イエレスのために。
어, 피갑이 없어도 죽, 안 죽긴 하네. 근데 삼천오백 남네. 음, 삼천오백이 남네요. 어, 삼천오백이 남는다. 창창인데 삼천오백이 남으면은 센 거 아니야? 이거 뭐 자댕이나, 자댕이나 뭐, 자댕이나 뭐 그 진격의 가오만 있으면은 잡겠는데?
야, 중앙유대도 없는데 이 정도다. 예전에 그, 예전에 그 뭐지? 유스케? 유스케를 보는 약간 그런 기분이네요. 유스케도 근데 중앙유대가 없어도 그래도 꽤 나름 괜찮았었거든요. 미지 육성, 믹, 육성, 육성. 육성 미지입니다. 육성 미지. <laughs> 아, 충격적이네. 갑니다.
命令を。
자, 티르까지 떴고요. 어, 강화만 받았습니다.
イエレスのために。
야, 팔백십사 남네. 어, 팔백십사 남았네요. 팔백십사. 어.
もっと頑張れ。
근데 얘가 그 공정한 거시기가, 그 공정한 거시기가 그 뭐요?
言うだけ無駄だ。これを食らえ。
방어력이 높으면 선빵 치는 거죠? 방어가 적보다 높으면, 어, 그러네.
準備か。
命令を。
때려볼까? 얘 두 칸 반격도 하잖아? <laughs> 딸가스 좋네요. 여러분들, 딸가스 좋아. 어, 딸가스 있으신 분은 딸가스 키우세요, 여러분들. 음? 딸가스 좋네. 음. 진짜, 어, 조금 웬만해서 보기 어렵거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오성 한 백 조각쯤에서 멈춰가지고 어차피 토너먼트 다음 주니까 그때까지 조각하면은 뭐 육성 되니까 그 정도로 많이 하시는데 육성을 만들어 버리셨다고? 장난 아닌데? 자, 봅시다. 티스라운성의 웰치스님입니다. 구경 좀 해볼까요? 미지의 기사. 나 육성 조각이 또 남았는데 이분? 야, 이분 그냥 생으로다가 육성 찍었네. 그죠? 생으로다가 육성 찍고 그 다음에 그냥 이거 조각은 이거 그 유대 때문에 어 대단합니다. 야, 장비 스캔 한번 볼까요? 붉은 달 지력 십오에 십오. 야, 이 지력 장난 아닌데? 어, 이, 와, 다음에 지력 사 퍼센트, 지력 삼. 뭐 이거 삼이 아쉽지만 충분히 좋죠. 지력 사에 지력 구 생구. 이야, 장난 아닌데? 별기 지력 칠에 이십. Oh my god god. 이거는 다 잡겠는데? 다 잡는데? 야, 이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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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너무 핵 과금인데? 야, 야, 훈련장 봐. <laughs> 훈련장 봐. 와, 훈련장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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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팔이야.
와, 장난 아닌데? 룬을 안 봤구나. 와, 이거 다, 다 불 들어왔는데? 다 불 들어왔어. 야, 십, 이십오, 이십구, 십오, 십구, 이백사십오, 이십구, 구십삼, 십삼, 이십사, 백이십, 이십일. 요, 와, 진짜 이거는, 이거 어, 못 잡을 캐릭터가 없는데? 네. 이렇게 해서 총 사십 분이 저한테 의뢰를 하셨고요. 저까지 포함해서 사십 명이 뽑기를 했고, 뽑기 횟수는 육천이백구십일 뽑입니다. 네, 수요일에 어, 육백이십, 육백, 이백, 아, 육천이백구십일 뽑을 했고, 음, 미지의 기사가 육십 개, 비라주 서른네 개, 픽돌 스물네 개 해서, 어, 스알 확률은 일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스알 확률은 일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고, 이게 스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미지의 기사가 오십, 그리고 비라주가 삼십 정도, 픽돌 이십 정도, 어, 이 정도로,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미지의 기사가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적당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비라주보다 미지의 기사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 그 중에서도, 어, 실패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어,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네.